재운노즐은 국내 노즐 산업을 이끄는 대표 기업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 spiral 노즐, 일명 돼지꼬리 노즐을 국산화하였습니다. JC, JCXP를 비롯한 spiral 노즐, 그리고 JMP 노즐을 주력으로 수천 종의 노즐을 자동화 생산 라인을 통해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 재운노즐은 업계 유일, 완벽한 분사 토출 테스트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자사에서 생산된 모든 제품은 철저한 품질 검증을 거쳐 출하됩니다. 재운노즐은 40년 이상의 노하우와 특허받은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물분무 헤드 KFI 성능 인증을 받았으며 공장 등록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ISO 9001 2000회 20여 개의 특허와 인증은 재운노즐이 국내 대표 노즐 기업임을 증명합니다. 대한민국의 노즐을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알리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며 도전하는 저희는 재운노즐입니다.